주님, 내 힘으로는 이 한계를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, 내 한계들을 뛰어넘게 주옵소서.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싶어 하는데 왜 이렇게 예수님을 아는 일들이 더딥니까? 우리는 자아의 죽음을 추구하는데, 거룩을 추구하는데 왜 이렇게 거룩하게 되는 일이 더딥니까? 이 나라는 것 때문에, 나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자기를 부정하기 원하면서도 완전히 자기를 부정하지 못하고, 그래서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삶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나의 초라하고 가련한 상태. 주님이 한계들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내게 빛을 비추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주님, 나의 한계를 뛰어넘게 주시옵소서.
애가 타는 마음으로, 애가 타는 마음으로 나 정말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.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돼. 세상 사랑하지 말아야 되겠다. 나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다. 간절히 나아가면 반드시 만나 주십니다.
나는 나만을 위해 살고 싶지 않습니다. 헛된 삶 살고 싶지 않습니다. 세상에서 나를 뭐라고 조롱할지라도 나는 예수의 피로 씻김받고 성령 안에 거듭난 사람입니다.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입니다. 나의 꿈은 예수님의 꿈이 나의 꿈입니다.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세요. 그의 아들을 줄 정도로. 하나님의 꿈이 있어요. 영혼들을 구원하는 거예요. 그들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. 이 땅에 부흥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깊이 임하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으로 인해서 살아나는 거예요.
도시를 흔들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할 강력한 용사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주의 음성을 정확하게 듣고 수천 명, 수만 명, 수십만 명을, 심지어는 수백만 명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.
그런데 이 일을 감당할 통로들이 필요한 거예요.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사람들, 영적인 군대들을 일으키고 계세요. 하나님의 용사들. 여러분이.